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고전문학을 공부할 이영옥입니다. 이렇게나마 여러분과 만나게 되어 다행입니다. 이 수업의 목적은 고전문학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배경 지식을 만드는 것입니다. 현대의 우리들과는 사회적 문화적 환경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옛사람들의 노래와 이야기가 생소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 생소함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관심입니다. 이제부터 관심 기울여 주세요. 배경 지식 만들어야 하니까요. 나는 여러분의 흥미 돋을 날을 기대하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학은 생각을 담는 그릇입니다. 따라서 옛사람들의 사고를 이해한다면 고전문학에 접근하는 것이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 자, 그럼 고전문학에 담겨져 있는 옛사람들의 생각을 바탕으로 그들의 뇌구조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등급 선비 감림의 뇌구조입니다. 감림은 충군, 임금에 대한 충성심을 가지고 있겠죠. 그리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있고요. 또 선정을 베풀어야겠다 라는 다짐을 늘 하고 있겠죠. 자, 그런데 한편으로는 강호, 즉 자연에 묻혀서 신선과 같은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풍류라고 하는 것이죠. 이 감림이 무엇을 판단하거나 선택할 때 그 기준은 도리입니다. 감림은 도리의 뜻을 둔 자이기 때문입니다. 이 감림에게 있어서 세상은 홍진이라고 표현이 되죠. 자, 이 감림은요, 세상, 벼슬길에 나아가 임금을 보좌하고 백성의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일을 합니다. 이것을 치군택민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세상이 혼탁해서 자신이 추구하는 도리를 지켜나갈 수 없게 되면 그는 기꺼이 이를 버립니다. 벼슬을 버리는 거죠. 그리고 자연에 은둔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빗댄 표현이 바로 조월경운입니다. 조월경운은 달을 낳고 구름을 경작한다 라는 의미이지만 또 다르게는 달밤에는 낚시질하고 구름 아래에서는 밭을 간다, 이렇게 이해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 감림은 어떤 사람이냐? 정신적인 가치, 내면적인 가치, 이러한 가치를 우선적으로 여기는 인물입니다.
다음은 공자가 더불어 함께 할 수 없다 이렇게 말했던 비루한 사람 비부 을씨의 내구조입니다. 을씨는 고관대작, 높은 벼슬이죠. 고관대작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사리사욕을 채울 수 있으니까요. 그러려면 파당을 지어야 해요. 비슷한 부류들을 모아서 세력을 형성해야 힘을 발휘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자, 그들은 허위의식으로 무장합니다. 현실을 왜곡해서 백성을 기만하기 위해서죠. 그들에게는 세속의 중심부를 향한 기심, 기회를 엿보는 마음이 언제나 가득합니다. 자, 이 을씨가 무엇을 판단하거나 선택할 때 그 기준은 부귀이고 공명입니다. 이 을씨는 공명과 부귀의 뜻을 둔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양심은 이렇게 파묻혀 있습니다. 자, 이런 을씨의 머릿속을 채우고 있는 이 모든 것들, 이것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바로 세속적 욕망인데요. 이 세속적 욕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 이것을 인간만사라고 얘기를 하겠죠. 자, 인간은 오늘날은 사람이라는 의미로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만 고전 문학 속에서 인간이라는 단어는 세상 혹은 사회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답니다. 자, 이 을씨는 물질적인 가치, 외면적인 가치를 중요시하죠. 잘 먹고 잘 살고 떵떵거리며 살고, 자, 이러한 것을 추구하는 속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고전 문학의 화자는 감림입니다. 을씨는 비판의 대상 혹은 경계의 대상으로 설정이 되겠죠. 그러므로 감림이 지닌 세계관, 그리고 감림이 지향하는 가치관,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잘 알고 유념하면 고전 작품을 수용하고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앞에서 알게 된 것을 작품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한 작품은 고전시가 제4강 윤선도의 만흥입니다. 만흥의 화자인 감림은 윤선도이죠. 윤선도는 벼슬아치로서 치금택민, 다른 말로 경국재민의 길을 걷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여의치 않자 은둔의 삶을 걸어갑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태도를 가리킬 때 사용되는 표현이 안빈낙도입니다. 안빈낙도의 의미를 사전에서 찾으면 가난을 편히 여기고 도를 즐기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내가 생각하는 의미는 배부른 돼지보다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낫다 입니다. 부귀영화를 누리며 무도하게 사느니 차라리 비난할지라도 가난할지라도 도를 지키며 사람답게 살겠다. 나의 안락함은 물질적인 것에 있지 아니하고 정신적인 것에 있다. 이런 의미라는 거죠. 정리해 보겠습니다. 벼슬자리에 있던 감림이 벼슬을 그만두게 되면 녹봉, 즉 월급을 못 받습니다. 그러니 가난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비록 가난할지라도 도리를 지키며 살 수 있다면 기꺼이 그렇게 하겠다. 그러니까 안빈낙도는 선택한 가난입니다. 따라서 스스로에게 긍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만흥 제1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수간 바회 아래 띠집을 짓노라 하니, 자, 산수는 자연이겠죠. 자연 속 바위 아래에 띠집은 오늘날 표기로는 띠집입니다. 자, 이 띠집을 한자로 표현하면 모옥인데요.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초가가 되겠죠. 자, 이 초가, 띠집, 모옥, 또 모첨 이런 것들은요. 나 안빈낙도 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소박하고 가난하게 살고 있는 사람이야. 이런 것을 드러낼 때 사용하는 소재입니다. 자, 띠집을 짓는다고 하니까요. 자, 그 모른 남들은 웃는다 한다마는, 그는 뭐냐? 내가 이렇게 안빈낙도의 뜻을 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하니 그것을 내 생각을 이해하지 못하는 남들은, 자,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었겠죠. 앞에서 살펴본 감림, 을씨 했을 때 감림은 소수의 뜻을 지닌 도리의 뜻을 둔 훌륭한 인물들인 것이고요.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은 모두가 을씨에 해당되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을씨는 어떻게 하겠어요? 부귀, 공명 이런 게 최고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니까 모든 세속적 욕망을 버린 이 안빈낙도 하려는 이 사람, 네, 이해 못하겠죠. 그러니까 그 모른 남들은 을씨에 해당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자, 나를 비웃는다고 한다마는 어리고 향암의 뜻에는 내분인가 하노라.
자, 향암은요, 향암의 오기로 추정을 합니다. 자, 한자로는 이렇게 표기하는 것인데요. 그냥 가볍게 뜻 생각해 볼게요. 촌놈이라는 뜻이죠. 자, 어리석고 촌놈. 이거 뭐 실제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좀 낮춰서 그냥 겸손하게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나 어리석어, 나 촌놈이야. 그런데 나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이 내 분수라고 생각해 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자, 여기에 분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고전시가에서 볼 때 굉장히 자주 볼 수 있는 단어잖아요. 이 분은 분수입니다. 그런데요, 분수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 자, 우리가 고전시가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옛사람들이 표현하는 분수라고 하는 것은 그 시대 사람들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 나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 그 모든 것이 하늘에 있다고 믿었거든요. 자, 그것을 우리가 천명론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이 나에게 허용해 준 것, 하늘이 나에게 허락해 준, 나에게 이렇게 나눠준, 그게 바로 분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 내 생각에는 이게 내 하늘이 나에게 이렇게 요만큼 허용해 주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옛사람들의 생각은요, 바로 천명론입니다. 이 천명론은 운명론적 세계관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만흥 제2수입니다. 보리밥 풋나물을 알맞추 먹은 후에, 보리밥 먹고 풋나물 반찬 삼았어요. 가난하고 소박한 삶을 나타내는 먹거리 소재입니다. 자, 알맞추 알맞게 먹었어요. 바위 끝 물가에 실가지 논이노라. 자, 바위 끝 물가, 자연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강호에 은거하고 있는 거예요. 자연 속에 실컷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 남은 여남은 일이야 부러워할 줄이 있으랴. 자, 그 남은 여남은 일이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강호에서 자연의 은둔에서 소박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이 삶 이외에 그 나머지 남은 일들이니까요. 이것은 세속의 인간 만사를 의미하는 것이죠. 인간 만사, 이 모든 것들 나는 부럽지 않다.
그러니까 앞에서 자기가 이렇게 가난하게 사는 것을 자신의 분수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가난한 삶, 분수를 편히 여기고 만족하게 살고 있다. 이러한 안분지족의 삶을 나타내고 있는 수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부연 설명 하나 하고 싶은데요. 그 시대에 세속에서 벼슬아치로 살아갈 때 그 사람들이 그렇게 지내는 그것을 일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정치하잖아요. 아니면 공무원으로 일하는 것이잖아요. 그것을 일, 업이라고 표현하는데 우리가 강호한정가, 강호에서 자연에 묻혀서 거기에서 느끼는 만족감을 드러내는 이러한 노래 속에서는 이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 강호에서의 삶을 한가하다, 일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과 한가 또는 한이라는 이 표현 자체가 서로 대립되는 개념이다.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냐? 일은 세속의 것이고 한가한 것, 노는 것, 이것은 자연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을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만흥 제3수입니다. 잔 들고 혼자 앉아 먼 매을 바라보니. 자, 잔을 들었습니다. 술잔이에요. 이 술의 의미는, 자, 지금 이 화자는 강호에 은거해서 풍류의 삶을 살고 있는 거잖아요. 옛 시가에 등장하는 풍류의 삶, 여기에 필수적인 세 요소가 바로 시, 금, 주입니다. 자, 시는 문학이에요. 글을 짓고 시를 읊조리고 뭐 이런 장면들 등장하잖아요. 자, 금은 거문고라는 악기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술 마시는 장면 자주 등장을 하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이 고전시가에 등장하는 옛사람들이 술을 마시는 행위는 부조리한 현실, 지금 이제 세속이 혼탁해서 자연에 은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세상은 바깥은 홍진의 세상이에요. 그리고 정의롭지 못한 세상입니다. 이 세상의 정의롭지 못함에 대해서 소극적인 저항의 행위가 바로 술을 마시는 행위였던 거죠. 이것은 중국의 중림칠현의 시대 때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그러한 행위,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행위입니다.
자, 잔을 들고 혼자 앉았어요. 먼 매를 바라보니 먼 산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연을 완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자연을 바라볼 때 내 마음이 얼마나 흡족한지 내가 그리워하던 님이 온다고 하더라도 이처럼 반갑지 않다. 뭐가 더 좋다는 얘기겠어요? 자연이 내게는 더 반갑고 좋다 이런 얘기겠죠. 자, 산은 나에게 말씀도 말을 걸어주지 않잖아요. 그리고 나에게 웃음도 보내주지 않지만 못내. 자, 못내는 어떤 뜻이죠? 이루 말할 수 없이 이런 뜻이거든요. 이루 말할 수 없이 자연을, 산을 좋아하노라. 그러니까 지금 산을 바라다 보면서 가슴 속에 품게 되는 그 감정, 느낌, 생각 이것을 그려냈잖아요. 자, 바로 이걸 강호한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제4수입니다. 누고셔 삼공도곤 낫다 하더니 만승이 이만하랴. 자, 조사의 사용이 오늘날과 많이 다르죠. 그런데 이런 거 달라졌다는 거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 문맥상 짐작하며 읽어내면 되겠습니다. 자, 누가 그러는데 삼공도곤 낫다 하더니, 자, 도곤은 보다, 뭐뭐보다 하는 비교를 나타내는 부사격 조사거든요. 자, 삼공은 영의정, 우의정, 좌의정, 그러니까 신하의 입장에서 올라갈 수 있는 가장 높은 벼슬 고관대작을 말해요. 자, 누가 그러는데 고관대작의 삶보다 이 강호에 은둔하는 삶이 낫다고 했어. 그랬는데 내가 막상 겪어보니까, 직접 겪어보니까 그 정도가 아니라 만승이만 하랴. 만승보다 더 나은 삶 같아. 자, 만승은 천자거든요. 중국이면 황제겠고요. 우리나라면 임금님. 자, 어쨌든 한 국가의 제1인자가 만승입니다. 그 만승보다도 이 강호에 묻힌 삶이 더 좋다는 거예요. 자, 이제도 헤어든 소부허유가 약돋더라. 자, 여러분 이거 구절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 소부허유, 사람의 이름이거든요. 이 두 사람, 인물에 대한 정보가 먼저 있어야 되는데요. 자, 지금 선생님은 일단 이 두 사람이 은자의 대명사다 라는 것만 여러분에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두 사람이 어떻게 은일지사, 은자의 대명사가 되었는지 그것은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여러분이 정보를 습득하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소부 허유가 약돋더라. 이제도 해여든. 자, 해다는 헤아리다, 생각하다, 뭐 이렇게 이런 의미를 가진 단어예요. 자, 이제도 생각해보니 소부허유가 약았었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건데요. 생각해보세요. 소부허유는 이 윤선도가 살았던 때보다 훨씬 더 전의 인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도 윤선도가 이 노래를 부르던 그 당시에 그는 현대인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윤선도의 입장에서 옛 성현들이 소부와 허유를 굉장히 칭송했었는데 지금 현대에 와서 현대인인 내가 생각해봐도 소부허유는 약은 사람들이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약았다, 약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게 부정적인 뉘앙스를 가진 것 같지만 그런 의미가 아니라 현명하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도 생각해보니 현대에 와서도 생각을 해보니까 소부허유 굉장히 현명한 사람이었어. 왜냐하면 그 사람이 바로 이 강호한정한 사람이잖아요. 자, 아마도 임천한흥을 비길 곳이 없어라. 자, 도대체 삼공보다 만승보다 나은 삶이 어떤 삶이냐? 바로 풍류의 삶이라는 거예요. 이 풍류가 바로 임천한흥이라고 표현을 한 것이죠. 자, 임천 보겠습니다. 두음법칙 적용해야죠. 자, 숲과 샘이 임천이에요. 우리가 제1수에서 보면 산수가 나왔습니다. 2수에는 바위와 물이 등장했어요. 3수에는 산이 나왔어요. 이것들이 모두 다 자연물이잖아요. 네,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임천도 자연을 나타내는 대유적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자연에서 살아가는 삶을 뭐라고 한다 그랬죠? 한이라고 한다 그랬죠. 우리가 조금 전에 설명을 했을 때 세속에서 살아가는 그 삶이 일이라면 자연에 묻혀서 있는 그 하루를, 그 모습은 우리가 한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한에서 느껴지는 즐거움, 기쁨, 이것이 바로 한흥입니다. 자, 임천한흥이라는 단어는요, 앞에서 우리가 보았던 강호한정과 의미가 동일한 단어라고 보겠습니다. 만흥 제5수입니다.
내 성이 게으르더니 하날이 아라실샤. 자, 성, 단모음화 해야죠. 현대에서는 내 성품이 게으르더니 하날히. 자, 앞에 수에서는 먼 매흘 나왔었는데요. 하늘, 매 뒤에 히읗 소리 왜 달렸을까요? 히읗 종성체언. 자, 기억하시죠? 하늘이 아셔서 인간 만사를. 자, 인간은 세상, 세속, 속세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일어나는 만사, 온갖 일들 가운데 한 가지 일도 내게는 맡기지 않으셨어요. 내가 게으르다고. 자, 다만당 다투리 없는 강산을 지키라 하시도다. 자, 다만당 하고 나오는데요. 이 당은 곧, 곰, 뭐 이런 것들과 함께 강세 접미사 기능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방점 빵빵 찍는 거죠. 다만 다툴이 없는 강산을 지키라 하시도다. 나에게 자연의 주인이 되도록, 그것을 지키는 사람이 되도록 나에게 명하셨다는 거예요. 자, 앞에서 이 사람은 지금 풍류의 삶을 살고 있다고 표현했잖아요. 풍류의 삶을 사는 사람, 이걸 또 빗대어서 풍월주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바람, 풍, 달, 월, 자연의 주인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운명론적 세계관 여기에서도 역시 드러나 있죠. 하늘이 나에게 이렇게 하도록 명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강호한정하도록. 마지막 수입니다. 강산이 돛타한들 내분으로 누웠나냐. 강산은 자연이죠. 자, 자연에 누워있다는 말은 생활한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화자는 강호한정을 즐기고 있잖아요. 그런 삶을 살아내고 있잖아요. 자, 일수에서는 이렇게 말했어요. 그것이 이렇게 강호에서 안분지족하는 내 삶이 내 분수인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자, 마지막 수에서는 또 이렇게 덧붙입니다. 생각해보니까 그게 내 분수일 뿐만이 아니라 임금이 허락해 주시지 않았다면, 임금이 내게 은혜를 베풀지 않았다면, 네, 내가 이렇게 살 수 있었겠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여러분은 이해를 잘 못하겠지만 조선시대 사대부의 기본적인 그 가치관, 사고관에는 세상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임금의 은혜 아닌 것이 없다. 이렇게 여겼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지내는 이 모든 것 임금의 은혜 덕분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갚고자 해도 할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왜 일이 없어요? 나는 지금 자연에 있잖아요. 일은 어디에서 벌어져요? 자, 여기에서 일이라는 건 경국재민, 치군택민이라고 얘기했던 그 세상에서 임금을 보좌하고 선정을 베푸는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런데 자연의 은둔에 있으니 나는 지금 일이 없습니다. 자, 어쨌든 임금의 은혜에 감사하는 이 감군은의 마음을 담아내고 있는 마지막 수입니다. 자, 이 마지막 제6수에 담겨있는 이 내용을 나는 관료적 기상이라고 얘기해 보겠어요. 자, 벼슬아치로서 반드시 지녀야 할 정신, 이것이 관료적 기상인데요. 조선시대의 많은 시가들이, 양반 사대부의 시가들이 이렇게 마지막 수에 임금의 은혜에 감사하는 자신의 충성심을 드러내는 이러한 구절을 덧붙이는 것이 당시의 유행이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자, 예를 들면 맹사성은 강호사시가의 마지막 부분에 이 몸이 이렇게 지내는 것도 역군은이셨다. 역시 임금의 은혜입니다. 자, 이렇게 계속 반복하고 있고요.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정철의 관동별곡도 마지막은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잖아요. 명월이 천산만나게 아니 비친 데 없다. 그러니까 밝은 달이 온 세상 환하게 비춰주십니다. 이렇게 마무리 짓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다 임금의 덕을 기리는, 임금께 감사하는 관료로서의 정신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말 덧붙입니다. 결론적으로 안빈낙도라는 말은 안분지족하는 삶의 태도와 강호한정이 결합된 개념이라고 정의 내리고 싶습니다.